사무엘하 22장 7절에서부터 15절까지 말씀 우리 같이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7절입니다. 내가 환난 중에서 여호와께 아뢰며 나의 하나님께 아뢰었더니 그가 그의 성전에서 내 소리를 들으시며 나의 부르짖음이 그의 귀에 들렸도다. 이에 땅이 진동하고 떨며 하늘의 기초가 요동하고 흔들렸으니 그의 진노로 말미암음이로다. 그의 코에서 연기가 오르고 입에서 불이 나와 사름이어 그 불에서 빛이 피었도다. 그가 또 하늘을 드리우고 강림하시니 그의 발 아래는 어두캄캄하였도다. 구름을 타고 나르시며 바람 날개 위에 나타나셨도다. 그가 흑암 곧 모인 물과 공중에 빽빽한 구름으로 둘린 장막을 삼으시며 그 앞에 있는 광채로 말미암아 숯불이 피었도다. 여호와께서 하늘에서 우레소리를 내시며 지존하신 자가 음성을 내시며 화살을 날려 그들을 흩으시며 번개로 무찌르셨도다. 아멘. 오늘 말씀 가운데 하나님의 크신 은혜가 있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가슴에 손을 얹으시고 저를 한번 따라서 하실까요? 하나님의 은혜가 지금 저에게 임하기를 기도합니다. 우리 축복하면서 하나님의 은혜가 지금 여러분에게 임하기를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가운데 넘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하루 좋은 일 넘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자, 오늘 사무엘하 22장 말씀을 우리가 7절부터 15절까지 말씀을 보았는데요. 사실 22장 전체를 다 뒤져보려고 생각을 하고 있었어요. 22장 말씀은요, 사실 이제 시편과 같은 느낌이 좀 드는 말씀이에요. 꼭 22장 말씀을 51절까지 있거든요. 51절까지 말씀이 있는데 이 말씀 꼭 한번 다시 읽어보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특별히 22장 말씀은 전쟁을 하나 치르고 난 뒤에 고백하는 다윗의 고백이거든요. 21장 15절, 21장 넘어가면은 블레셋과 한 번 더 전쟁을 치르게 됩니다. 21장 15절을 통해서 전쟁을 한 번 더 하게 되는데 이 전쟁이 너무 수월하게 끝나버립니다. 그래서 블레셋을 무찌르고 나서 하나님께서 자기를 얼마나 사랑하시고 자기를 인도해주고 있다라는 그 고백을 성경 말씀에 담아가지고 한 어떤 시편과 같은 느낌의 말씀이 담겨 있습니다. 가끔 이제 저희가 좋아 이제 성경 말씀 쭉 한 장씩 한 장씩 하루에 한 장씩 이제 넘어가고 있는데 저와 함께 읽은 말씀 말고 전체를 다 읽으셔야 돼요. 전체를 집에서 혹시 또 새벽 예배 전에 우리가 말씀을 보기 전에 또는 예배 후에 우리가 함께 꼭 말씀을 보셔야 되는데 오늘 우리가 주안점을 둘 말씀은 7절에서 15절까지 말씀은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인가 우리가 읽었지만 사실 전체를 좀 두고 봐야 됩니다.
다윗이 정리하고 있었던, 인생을 정리하고 있은 인생의 하반기 말년에서 이제 하나님, 나의 하나님은, 내가 믿는 하나님은 이런 하나님이다 라는 고백을 좀 하고 있는 말씀이에요. 어떠세요? 여러분들이 믿고 있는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신가 모르겠습니다. 내 하나님 어떤 분이실까요? 나를 도와주시는 분, 자비가 넘치시는 분, 사랑이 많으시는 분, 또 어떤 분에게는 그런 하나님일 겁니다. 심판의 하나님일 수도 있습니다. 다윗에게는 오늘 우리가 보겠지만 제가 봤을 때 다윗은 늘 그런 느낌이었어요. 전쟁의 하나님. 전쟁을 통해서 자기의 주권을 확립하시고 내가 이렇게 강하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하나님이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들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22장 말씀을 보면은요, 다윗이 느낀 하나님 좀 다른 하나님이에요. 제가 봤던 하나님과 제가 느꼈던 다윗에게는 이런 하나님이었겠구나라고 생각했던 것과는 조금 사뭇 다른 하나님이 22장에는 등장을 합니다. 자, 우리 1절 말씀부터 함께 보기를 원하는데요. 1절 말씀 함께 볼까요? 시작! 여호와께서 다윗을 모든 원수의 손과 사울의 손에서 구원하신 그날에 다윗이 이 노래의 말씀으로 여호와께 아뢰어 이르되. 자, 우리 거기 밑줄을 그어야 될 부분이 하나 있어요. 여호와께서 다윗을 모든 원수의 손과 사울의 손에서 구원하신 그날이라고 나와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특별히 구원이라고 하는 표현에다가 동그라미 표시를 꼭 해 두시기를 바랍니다. 다윗이 하나님을 어떻게 여겼는가, 하나님을 어떻게 생각했는가 1절에 요약이 되어 있습니다. 내 하나님은 이런 하나님이었다. 여호와 하나님은 다윗을 모든 원수의 손과 사울의 손에서 구원하셨다. 구원하신 하나님, 구원하신 하나님이라고 다윗은 시종일관 고백을 하고 있어요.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절대로 잃어버리지 않아야 될 핵심 사항이 한 가지가 있다라고 한다면, 여러분들 사무엘 상하의 주인공은 누구 같아요, 여러분들? 사무엘 상하의 주인공은 제목 그대로 사무엘일까? 아니면 다윗일까? 아니면 누굴까? 하나님이에요, 하나님. 우리가 그것을 절대로 잊지 말아야 돼요. 성경에는요, 위대한 인물들이 너무나도 많이 나옵니다. 아브라함도 있고요, 이삭, 야곱, 우리가 읽은 성경 말씀 사사기에는 수많은 어떤 대단한 위인들이 등장을 합니다. 사무엘 상하도 마찬가지로 그 시작점은 한나라는 사람도 있었고요. 한나의 아들이었던 사무엘이라는 위대한 선지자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사무엘 상하의 핵심적인 우리가 주인공이라고 여길 수 있을 법한 다윗이란 사람도 있었지만 그것보다 더 대단한 주인공은 누구냐면 여호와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우리가 절대로 잊지 말아야 합니다. 다윗도 생각하고 있는 거예요. 다윗도 시종일관 주인공처럼 대단한 역할을 보여주지만 다윗은 고백하고 있습니다. 나는 주인공이 아닙니다. 나는 주인공이, 내가 주인공이 아니라 진짜 주인공은 나를 구원하신 하나님이 주인공입니다라는 것을 시종일관 고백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가 성경 말씀을 읽으면서 절대로 잊지 말아야 될 핵심 사항이고요. 그것을 지금 22장을 통해서 인생 말년을 통해서 나는 아무것도 아니다. 나를 구원해 주신 하나님이 주인공이다 라는 사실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자, 1절을 다시 보시면 알겠지만 어떤 식으로 자기를 도와주셨나. 원수를 쳐서 이겼다고 말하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이 다윗이 원수를 쳐서 이겼다고 말하는 것이 아니라요, 여호와 하나님께서 원수를 쳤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지요. 자, 그런 구원의 하나님이 어떻게 구원을 했는지, 자기를 어떤 식으로 구원을 시켜주셨는지 2, 3, 4절을 제가 천천히 읽어드릴 거예요. 자, 하나님이 어떻게 나를 구원시켜 주셨나. 2절 눈으로 한번 제가 읽어드릴 텐데 눈으로 쭉 따라오시면서 아, 이거 중요하구나, 이거 중요하구나 하는 표현들이 있을 겁니다. 거기 한번 여러분들이 표시를 좀 한번 해두시기 바랍니다. 2절과 3절, 4절 제가 읽을 겁니다. 2절부터 읽을게요. 같이 따라 읽으셔도 됩니다. 시작. 이르되 여호와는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요새시요 나를 위하여 나를 건지시는 자시요. 자, 여기서 어떤 내용들이 나오지요? 하나님은 이런 분이다. 자, 3절. 내가 피할 나의 반석의 하나님이시요 나의 방패시요 나의 구원의 뿔이시요 나의 높은 망대시요 그에게 피할 나의 피난처시요 나의 구원자시라. 나를 폭력에서 구원하셨도다. 자, 이쯤 되면은요, 반복하는 단어들이 나옵니다. 아, 이런 단어가 계속해서 나오는구나. 자, 4절까지 보겠습니다. 내가 찬송받으실 여호와께 아뢰리니 내 원수들에게서 구원을 받으리로다. 자, 어떤 단어가 중요한지 몇 가지 단어가 나옵니다. 첫 번째는 우리가 잘 봐야 될 게 반석이라는 단어가 나옵니다. 반석. 자, 2절과 3절과 4절만 봤는데 좀 이따 또 볼 거예요. 시종일관 등장하는 단어가 반석이라는 단어가 계속 등장해요. 반석이라는 단어가. 그리고 또 하나 등장하는 단어가 있다라고 한다면은 구원자라는 구원이라는 단어가 계속 등장합니다. 이 반석이라는 단어와 구원이라는 단어가 계속해서 반복해서 드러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다윗을 두고 어떻게 도와주셨는지라고 다윗은 고백하고 있는데, 하나님 나에게 어떤 존재였냐면 반석과 같은 존재였다라는 것을 계속해서 반복해서 드러내주고 있어요. 반석과 같은 존재가 돼서 나를 구원시켜 주셨다라고 고백하고 있는 겁니다. 반석이 되어주셨다. 반석. 다윗이 뭔가 이루었고 왕이 되었고 일궈냈다라는 것이 아니라 다윗이라는 불쌍한 인생을 하나님이 구원하셨다, 건지셨다. 이게 사무엘 상하의 요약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어떻게 구원해 주셨냐? 반석이 되어 주셨다.
지금이야 우리는 내비게이션이 있어요. 지금 우리가 이런 식으로 표현하면 좀 우스울 겁니다. 하나님은 나에게 내비게이션과 같은 존재입니다 라고 하면 조금 표현이 우스울 수 있지만 너무 적절한 표현이거든요, 사실. 자, 이스라엘 시대를 가보면은요, 지금은 우리가 어딘가를 가고자 할 때에 내비게이션을 딱딱딱딱 찍으면은 원하는 목적지까지 친절하게 알려줍니다. 그런데 이때 당시 고대근동 이스라엘 지역에서 이스라엘 어딘가로 이동할 때에 이정표가 되어주은 게 뭐냐면 반석과 같은 거예요. 큰 바위가예요. 큰 바위. 바람, 모래바람 같은 큰 것들이 휩쓸고 나가면은요, 주변에 있었던 모든 것들이 없어져요. 그리고 흔적들이 사라집니다. 근데 이런 모래바람 같은 것들이 있다고 할지라도 그 자리를 굳건하게 지켜주고 있었던 게 무엇이냐면 큰 바위 같은 거예요. 사막에서 길을 잃는다고 하는 것은 목숨이 이게 자기가 죽을 수도 있는 거거든요. 이런 상황 속에서 반석 같은 것은, 아, 내가 이 길 가면은 저기 반석이 있었어. 큰 바위가 있었어. 내가 이쪽으로 가면 돼. 왼쪽으로 가면 돼. 오른쪽으로 가면 돼. 직진을 하면 돼. 라는 것을 이정표처럼, 내비게이션처럼 나를 잡아줄 수 있는 존재가 반석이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사라지지 않고 그 자리를 굳건하게 지켜주는 존재, 반석. 다윗에게 하나님은 그런 분이었다라는 거예요. 내 삶의 이정표가 되어주어서 가는 길을 인도해주고 지켜주고 살펴줬던 존재, 반석과도 같은 존재, 너무나도 중요한 자기의 생명을 인도해줬던 구원자와 같은 존재가 하나님께는 다윗에게는 이런 반석이었다라고 하는 것이죠. 자, 그래서 이 내용을, 이 단어를 계속 계속 고백을 하는 말씀이 나와요. 자, 20절 말씀을 한번 볼까요? 20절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나를 또 넓은 곳으로 인도하시고 나를 기뻐하심으로 구원하셨도다. 여기도 구원이 나옵니다. 또 넘어가 볼 거예요. 28절 말씀은 전체를 몇 줄을 그으셔야 됩니다. 28절 시작. 주께서 곤고한 백성은 구원하시고 교만한 자를 살피사 낮추시리다. 여기도 구원하시고 나오죠. 그리고 36절 함께 읽을까요? 시작. 주께서 또 주의 구원의 방패를 내게 주시며 주의 온유함이 나를 크게 하셨나이다. 구원의 방패, 구원 나옵니다. 세 절이 더 나옵니다. 42절이에요. 42절. 42절 보시면 42절 읽겠습니다. 시작. 그들이 도움을 구해도 구원할 자가 없었고 여호와께 부르짖어도 대답하지 아니하셨나이다. 그들에게는 구원을 하지 않으셨지만 다윗에게는 구원의 손길을 주셨다라는 거. 47절 말씀과 51절, 47절 먼저 읽을게요. 시작.
여호와의 사심을 두고 나의 반석을 찬송하며 내 구원의 반석이신 하나님을 높일지로다. 자, 마지막 제일 끝절이겠지요. 51절. 여기도 전체를 다 밑줄을 그어 두셔야 됩니다. 51절 시작. 여호와께서 그의 왕에게 큰 구원을 주시며 기름 부음 받은 자에게 인자를 베푸시며 영원하도록 다윗과 그 후손에게로다 하였더라. 아멘. 자, 여기 이렇게 계속해서 구원이라는 단어 또는 반석이라는 단어가 반복해서 등장을 하고 있는 거예요. 다윗이 하나님을 어떻게 생각하고 있었는지가 나오는 겁니다. 하나님은 나에게 구원의 손을 뻗어주신 분, 반석이 되어서 나를 인도하셨던 분. 사람들은 구원을 두고 누구한테 얻으려고 하냐면은요, 다윗 왕을 통해서 구원을 얻으려고 합니다. 왕을 통해서 지탱하고 의지하려고 합니다. 근데 왕이었던 다윗은 사람들이라든가 자신의 측근이라든가 어떤 특정한 권세를 반석처럼 여기지 아니하고 다윗은 하나님을 의지했다라는 것이 정말 아이러니한 거예요. 사람들은 다윗을 의지하려고 했지만, 다윗을 반석 삼으려고 했지만 정작 다윗은 하나님을 반석 삼으려고 열심히 기도하고 찬양하고 노래했다라는 것이 정말 재미난 현상인 거죠. 다윗은 알았습니다. 반석이 되신 하나님을 의지할 때 구원이 가능하다라고 보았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방금 보았던 51절 말씀 굉장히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여호와께서 그의 왕에게 큰 구원을 주시며 기름 부음 받은 자에게 인자를 베푸심이며 영원하도록 다윗과 그 후손에게 하였더라. 자, 영원하도록 다윗과 그 후손에게 무엇을 주었다? 구원을 주었다라는 얘기입니다. 다윗과 그 후손에게 영원토록 주었다. 굉장히 중요하죠. 그 다윗 한 사람에게만 그 구원의 손길을 뻗어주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영원하도록, 영원하도록 그 후손에게 구원의 손길을 뻗어주셨다라고 말씀을 해주고 있는 겁니다. 약한 자들과 곤고한 자들, 그리고 그 후손들에게 모두에게 구원의 손길을 뻗어주셨다. 이게 참 감사한 이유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다윗을 두고 왕이기 때문에, 한 나라의 지도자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 모든 백성을 대표하는 마음으로 구원의 손길을 다윗에게 뻗어준 것이 아니겠습니까? 라고 말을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근데 아닙니다. 왜? 다윗도 우리와 같이 곤고한 사람이었어요. 다윗도 우리와 같이 어두운 사람이었습니다. 다윗도 우리와 같이 힘이 없는 사람이었어요. 우리가 다윗 생각하면 하나님의 복을 받았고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사람이라고 생각하면서 야, 다윗이니까 그렇겠지. 근데 보세요. 우리가 사무엘하 말씀을 쭉 보다 보면 어떤 느낌이 드냐면, 야, 이거 하나님이 벌을 주시고 그를 내치시고 버리셔도 아무렇지 않은, 그래도 그게 더 자연스러울 거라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 다윗은 시종일관 하나님께 벌을 받았던 사람이라는 것을 우리는 알게 되잖아요.
근데 그렇게 벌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그를 끝까지 책임져 주시는 하나님의 구원의 손길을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알게 됩니다. 도대체 다윗이 뭐길래? 다윗도 똑같아요. 우리랑 똑같아요. 우리도 죄를 짓고요. 하나님 혼날 일들 너무 잔뜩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해 주시는 이유, 다윗과 똑같은 사람이기 때문에 우리를 구원해 주신다. 우리에게 반석이 되어 주신다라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이것을 잘 알았으면 좋겠습니다. 저와 여러분들, 우리가 잘난 게 없어요. 하나님 앞에 잘난 게 없고요. 우리도 똑같이 곤고한 사람이고요. 우리도 똑같이 내세울 것이 없는 사람입니다. 우리가 우리 자신을 잘 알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러한 나라도 하나님은 반석이 되어주셔서 나를 밝히시는 등불이 되어주셔서 우리를 하나님의 사람으로 세워주신다. 나를 구원해 주신다. 우리가 오늘 말씀을 통해서 의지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나에게 구원자가 되어 주십시오. 나에게 반석과 같은 사람이 되어 주십시오. 하나님의 능력으로 나를 도와주십시오라고 기도하시면서 나의 모든 것을 내려놓으시기 바랍니다. 그럴 때 하나님은 다윗처럼 절대로 배신하지 않으시고 다윗을 손잡고 끌고 가시는 하나님을 우리는 경험하게 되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을 구원자 삼으실 때 우리를 하나님의 백성으로 하나님은 반드시 사용하실 것입니다. 하나님을 의지하시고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기시는 가운데 하나님을 따라가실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선물로 주신 오늘 하루의 삶을 시작합니다. 반석 되신 하나님, 구원자 되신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면서 하나님을 따라가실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하나님을 의지합니다. 다윗은 하나님을 반석처럼 생각하면서 하나님을 구원자로 생각하면서 하나님을 따라갔습니다. 우리도 다윗처럼 똑같은 사람입니다. 우리의 연약한 모습을 보면서 아파하고 부끄러워하고 가슴을 치는 우리의 모습, 하나님은 우리의 모습을 보면서 얼마나 가슴을 치시겠습니까? 그런 우리의 모습을 보시면서 하나님은 우리를 버리지 아니하시고 우리를 끝까지 잡고 가시는 하나님임을 우리가 이 시간 고백하며 하나님을 의지합니다. 우리의 모습 속에 구원의 방패가 되어주신 하나님 바라보면서 나아가고자 하오니 주님, 오늘 우리가 구원받은 주의 백성임을 깨닫게 하시고 구원자 하나님을 의지해서 이 시대를 이겨내는 믿음으로 살아가는 거듭난 주의 자녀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의 마음을 가지고 오늘 하루를 살아갑니다. 오늘 하루의 모든 삶, 모든 과정이 감격의 순간, 구원받은 자의 감격의 노래가 되게 하시고 구원의 뿔을 높이 드사 우리가 하나님을 언제나 찬양하는 하나님의 백성으로 늘 감동이 있는 예배자로 살게 해 주시옵소서. 우리와 함께 하실 줄 믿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